시작하자.
오케이. 어디 어디로?
아, 지현이 지금 준협 몸속에 들어갑니다.
어, 근데? 아, 긴장되는데? 아, 일단 형 옷 상태 좀 봐줘요. 옷 상태, 옷 상태. 자, 어. 어. 안녕하세요. 아, 예, 아, 예, 아, 예.
아, 예, 예.
아니, 둘 중에 원하시는 해.
어.
예.
자연스럽게. 네.
보시면, 네. 어, 안녕하세요. 아, 네, 네.
놀라신 거예요?
왜 이래? 얘네 왜 이래?
대화 대결.
너무 바보예요, 너.
아, 야, 해, 해.
오케이.
오케이.
이슬.
이슬이요. 네.
이슬.
나이도 한번 여쭤봐. 준협아.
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저는 스물아홉 살.
아, 뭘 또 어우야.
어, 어. 어, 어느 나라?
아, 윤준협 눈을 못 떼네. 계속. 준협아, 치고 자리 바꿔.
좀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 주세요.
혹시 근데 궁금한 게 개인적인 이상형이 어떤지.
이상형.
어. 미나, 미나 씨는.
어, 준협이도 푹 빠졌는데.
쟤 진짜 진심인가 봐.
입으로 그냥.
어, 앞에 있는 케이크 먹어.
그 인정. 저도 약간 의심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약간. 음.
준협아, 그러면서.
예? 제 입안에 금니가 몇 개인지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다 혼자 두지 말아요. 아, 너 기령 내가 살렸다. 그러니까.
아이.
그냥, 아니, 그냥 본인 능력으로, 능력으로 밀어붙이네.
마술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네네.
공중부양 마술 아시나요?
네, 공...
아,
공중부양. 악마예요? 이런 거.
안 돼.
고백 노래 하나 불러드려야지.
어, 사랑 고백 노래 하자.
그러면 제가 고백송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해드리겠습니다. 해요 당신은 또 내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
아,
미나 씨, 저 노래하는 모습 어때요?
노래뿐만 아니라 춤도 잘 추시네요.
이네요. 데스티니.
아, 운명이네요.
어.
어. 오빠 혹시
C U T E, cutie.
U T E, cute.
내가 맞춤형이라고 했잖아.
가드가 비었네.
내가 메이킹을 했잖아.
근데 이제 어 현재
제가 개인 레슨 해드릴게요. 복싱, 복싱.
어
성훈이 형 어필 좀 해야 돼.
빨리 빨리 빨리. 어, 큰일 나, 큰일 나.
성훈이 형, 질 수 없네요.
제가 사실 군악대
얼마?
돼요?
다들 근데 통금 시간 어떻게 되세요?
통금 시간이.
네.
어, 네네.
엄마한테 좀 혀 짧은 소리로 애교 섞인 목소리로 전해.
네, 열 시에 들어갈게요.
또 어머니가 골라주셨어요.
엄마가 골라줬어요. 최악이다. 아, 최악이다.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하세요? 어쨌든 저 고생하셨습니다. 지금.